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랑이들 노랑곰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건데요. 무한의 계단, 제가 요즘 진짜 인기가 저한테 제가 진짜 3위로 진짜 재밌어하는 무한의 계단인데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파스타 소녀가 2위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는 여기 꾸미기 캐릭터에서 저의 캐릭터들 중 얘가 너무 좋아요. 크리스탈 다 모아서 실을 다 모아서 겨우 사서 옷을 겨우 사서 드디어 총 만들어낸 반짝이 오로라 캐릭터인데요. 오늘 이 캐릭터를 한번 다른 사람들과 대결도 해보고 미션들도 해보고 그리고 대회도 해보고 에피소드도 해보고 세계여행도 해보고 해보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판은 일단 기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갑시다. 첫 판은 그냥 가는 게 우선이지. 뭐? 그래도 나는 무한의 계단의 천재니까. 천은 바로 갑니다. 농담이에요. 전 제 최고 기록 922이기 때문에 천재는 아닙니다. 뭐 첫 판은 실수였어. 그리고 저는 크리스탈이랑 보석, 돈이 많이 있는 곳에서라면은 손이 막 떨려서 아주 그냥 달려요. 네, 제 발도 떨리고요. <laughs> 과연 내 최고 기록 922를 넘길 수 있을까요? 사실 저 지금 앉아있기 때문에, 지금 침대에 앉아있기 때문에, 불편한 자세로 앉아있기 때문에 발을 못 방방 구르겠어요. 무서운 거 할 때는 누워서 방방거리는데 여기는 꽤나 무서운 게 아니라 떨어질까봐 때문에 50이나 네. 재밌네요. 미션 성공. 자, 이번에는 드림랜드 도전하기로 별의 모양을 정하세요. 당근 먹기 싫어. 편식하면 안 돼. 사실 당근이 맛없긴 하지. 자, 그럼 가볼까요? 여기랑 제 캐릭터랑 너무 잘 맞아서 잘 돼요. 아주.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제 캐릭터랑? 제 최애 캐릭터인데 얘가 제 최애 캐릭터랑 여기는 너무 너무 잘 맞는 것 같단 말이죠. 가자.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화면을 가리네, 쟤네들이. 어디 있어? 안 돼! 더 빨라져야 돼. 아, 69개? 나쁘진 않아. 뭐야, 이거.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안 되면 지루하신가요? 이 재밌는 게임을 해보세요. 게임 시작할 때 하나의 스킬밖에 없죠. 하지만 두려워 마세요. 이 녹색 다이아 보셨나요? 이제 이걸 수집하면 진행 바가 가득 차게 되죠. 그리고 새 스킬을 선택할 수 있어요. 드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죠. 자동으로 몹들을 공격해줘요. 이렇게 재밌는데 뭘 기다리시나요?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탕탕 특공대. 재밌죠, 탕탕 특공대. 네, 탕탕 특공대 재밌죠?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속도가 빨라진 건. 무한의 계단 만드사 진짜 잘 만드셨다.
자, 이렇게 해볼 거예요. 다음은 해적시대 해볼게요. 갑자기 빨라지네.
지하철에서 인터넷이 안 되면 지루하신가요? 이 재밌는 게임을 해보세요. 게임 시작할 때 하나의 스킬밖에 없죠.
이번에 한번 요리 대회를 해볼게요. 아, 아쉽다. 이런 건 한 판씩만 할게요. 다음은 에피소드. 용의 탑? 아니. 아, 그래. 좀비 도시 해볼게요. 좀비가 많아서 지하에 살는 비즈니스맨. 아이고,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아, 이거 잘못 눌렀다. 야, 너 일로 와.